안녕하십니까? 머니케어뉴스 케어맨입니다. 오늘은 유니셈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회사는 어려운 내용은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내용도 아주 심플하고요. 다만 이 종목을 투자 목적에서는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가, 이 전략이 지금 같은 경우 두 가지가 있어요. 크게 먹을 거냐 아니면 짧게 반등하는 것만 노릴 거냐, 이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뒤로 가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니셈에 대해서는 여러분 이렇게 믿고 보는 주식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사이클이 어떻게 돼요? 반도체 업황 사이클하고 같이 가는 그런 아주 좋은 녀석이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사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런 데 들어간 scrubber 장치를 갖다 만들어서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공장이 증설되고요, 업황이 좋아지면 거기에 납품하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매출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식각, 세정, 연마 공정 뭐 이런 데서 주로 사용되는 게 scrubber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scrubber의 보통 종류는 예를 들면 뭐 번 타입이 있고요, 플라즈마 타입이 두 가지가 있는데 요즘은 플라즈마 타입이 더 효율이 좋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전문가는 아니니까 이 정도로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경우는 그 진공 상태에서 온도 이런 것들을 일정하게 유지해야 되고, 습도가 많아지면 이게 제대로 다 생산이 되겠습니까? 웨이퍼나 뭐 이런 것들을 만들 때 잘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거를 개선해 주는 것이고요. 그것이 공정 효율을 갖다 좋게 만든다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업이익 감소한 이유는 당연하죠. 그냥 저는 이렇게 전략적으로 이야기 드릴게요. 이거는 어느 회사의 리포트에 나와 있는데 뭐 원자재 가격 인상에 의해서 이건 뭐 수많은 이유죠. 아니, 그냥 이렇게 이야기 드릴게요. 반도체 업황과 디스플레이 업황이 안 좋으니까 주가는 많이 하락했다. 그럼 반대로 생각하면 어때요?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업황이 개선이 되면 이 회사에도 주가는 무조건 오른다라는 결론입니다. 스크러버 장치는 이런 거다. 근데 과거에는 증착 공정 위주에서 사용을 했는데 지금은 식각 공정까지 공정을 확대하고 그런 기계를 만들어서 생산하고 있다. 그래서 그런 것까지 커버링이 가능한 능력까지 올라와 있다. 그래서 오히려 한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를 하니까 납품을 하게 되면 두 분야에 다 납품하게 되는 그런 그러니까 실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셔야 되고요. 일본에서는 보통 지금 번 타입을 썼는데 지금 전기 토치를 사용하는 플라즈마 타입이 훨씬 더 좋으니까 그걸 테스트 중이다. 뭐 시장성은 좀 더 열리고 있는 모습이다. 이것 때문에 주가의 상승 포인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기본 매출을 갖다 좀 더 확고하게 다져서 나중에 향후에 주가의 바닥의 모습이 좀 더 달라지는 모습까지는 기대해 볼 만하다.
중국에서는 당연히 반도체 아니겠죠, 여러분? 디스플레이를 많이 생산하겠죠. 우리나라가 이제 디스플레이는 중국한테 점차적으로 좀 밀리는데 그쪽에도 들어가는 chiller 장치, 그 다음에 scrubber 이런 것들에도 당연히 납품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하면 중국이 뭐 reopening하고 점차적으로 예를 들면 생산력이 늘어나고 이런 과정들이 나타난다고 하면 그런 것까지 기대할 수 있는 분야다. 주가 상승을 해야 되는 이유, 그런 이유는 그냥 무조건 반도체 업황이 일단 개선이 되고요. 반도체 업황하고 디스플레이 업황은 보통 연동해서 가-, 많이 가게 됩니다. 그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보통 그렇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 있고요. 최근에 주가가 좀 상승을 했는데 제가 이거 뉴스 하면서 아, 이거 이 유니셈 이야기를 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상당히 많이 고민을 좀 했긴 했는데 그럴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 이건 뭐 단기적으로 봐야 되는 건 아닌 종목이기 때문에. 그리고 좀 공장 증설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미국에도 공장 증설을 하고 한국에도 해야 되고 뭐 이런 과정에서 납품을 계속 해야 되는데 그게 당장 예를 들면 어, 수주가 이루어지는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도 되고 천천히 봐도 돼서 좀 내버려 뒀는데 갑자기 주가가 이렇게 빡 올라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조금 아, 그런 테마성으로도 접근할 수 있나? 아, 도대체 역시 우리나라에서 주식 투자하는 분들은 그냥 이슈만 가지고도 사실 주가를 끌어올린가? 그랬을까? 아, 사실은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아, 이게 주가가 지나치게 저평가되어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장부를 보면 상당히 예를 들면 좋지 않습니까? 여기 이 부분인데 여기, 그죠? 이 구간이 앞으로 예를 들면 점차적으로 개선돼서 나타날 건데 뭐 이거 지금 이것 때문에 예를 들면 업황이 확 개선될 거다라고 이야기 드리진 않고요. 이런 식으로 개선이 돼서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 주가를 한번 생각을 하고 우리가 기대하고 투자해야 되는 종목이다. 일단 유니셈이 업계에서 일 위예요. 근데 업계 일 위 업체가 왜 주가는 더 많이 저평가됐을까? 이 부분은 아주 심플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업황이 정해져 있는 거 아니에요. 반도체 업황하고 디스플레이 업황. 그러니까 오히려 이 두 가지를 납품회사인데 이 업황이 안 좋아지니까 매출량이 어떻게 더 많이 감소하겠죠. 이해 가십니까? 그러니까 주가가 더 낙폭과된 거죠. 그래서 순위별로 거꾸로 주가가 지금 어, 업계 일 위가 제일 낮, 저평가돼 있고요. 두 번째가 이렇게 돼 있고 이런 식의 이런 개념이 이렇게 형성립이 된다. 근데 반대로 보면 업황이 개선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이놈이 가장 예를 들면 매출이익이 증가하는 녀석이 가장 크겠죠. 그래서 이 녀석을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지에스티 같은 경우도 지금 주가는 별로예요. 그런데 지에스티보다 더 낮게 평가되어 있는 거, 어차피 같은 업종이면 더 저평가되어 있는 것에서 수익을 많이 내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우리는 주식을 투자하는 사람들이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 생각해 주시고 접근해야 된다. 뭐 공장 과정에서 scrubber chiller가 사용되는 것은 이렇게 사용된다. 이 정도만 도해로 설명해 드리고 넘어갈게요.
봐야 되는 건 그거 아니잖아요. 어, 차트로 좀 말씀드리면 전고점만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전에 반-, 삼성전자 반도체 호황이 제일 좋을 때가 만 육천 원이었고요. 지금 가격은 뭐 올라서 한 팔천 원 간다 생각해 봅시다. 그새 상당히 많이 뭐 올라와 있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 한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과정을 좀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길게 보면요. 제가 볼 땐 앞으로 한 삼 년 정도 보면 될 것 같은데요. 거기다가 공장이 더 많이 증설되면 납품하는 공간이 더 많이 늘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이 주가는 과거보다 더 높은 레벨로 가니 만 육천 원보다 높은 구간까지도 보고 투자해 볼 만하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건 그동안 바닥은 다 잡았어요. 더 이상 밑으로 내려갈 건 없고 좋은 이슈로 인해서 반등이 올라오긴 했지만 이건 단기적인 모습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지금 이평선 네 개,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 이백이십이 다 모이는 이 자리쯤이 여러분들이 매수 공략하고 그다음부터 분할 매수해 나가시면 상당히 좋겠다. 근데 투자 전략은 두 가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단기적으로는 높이 봐야 구천 원에서 만 원 정도 사이일 겁니다. 월 삼 분기 정도 될 것 같은데 그 정도 생각하시고 봐야 되고, 만약 길게 보시는 분들 같으면 한 삼 년 정도 보시고요. 만 한 육천 원, 칠천 원 정도까지 보시면서 이 높은 구간을 다 수익을 테이크하는 그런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반도체 업황이라는 건 반드시 사이클로 돌지 않습니까? 그 과정 속에서 반-, 이 회사에 예를 들면 지금 납품하는 장비, 이 scrubber랑 chiller가 사용 안 될 곳은 없어요. 그러니까 업황만 개선되고 디스플레이가 업황이 개선되면 이 종목은 반드시 오른다. 그래서 믿고 보는 반도체 예를 들면 납품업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걸 너무 단기적으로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 이렇게 얘기 많이 드리잖아요. 어, 뭐 이거 다음 분기에 업황이 좋을 것 같으니까 이거 매수하세요라고 하지만 저는 이 녀석은 좀 길게 보고 가야 된다. 삼성전자를 갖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삼 년, 사 년 동안 계속해서 이렇게 매수하기 어렵거든요. 근데 얘는 그냥 단편 간단해요. 그냥 때가 되면 오르는 종목이니까. 그래서 아무리 못 가도 만 오천 원은 갑니다. 그래서 삼 년 정도 이내만 사이클만 개선되면 그 부분 믿고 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런 종목도 내 포트폴리오에 한 가지 정도는 있어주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단기적으로 이 종목은 보시지 말고요. 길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다. 뭐 더 길게 본다 그러면 저는 한 이천이십팔 년 이 정도까지 보게 되면 더 높은 valuation까지 평가를 받을 수 있죠. 그거에 떠나서 뭐 한 삼 년 정도만 봐도 업황 개선 때까지만 보더라도 그러면 전 고점 정도 준처리까지는 가겠다. 적어도 만 삼천 원 이상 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점을 좀 착안해서 여러분들이 투자 전략을 좀 체크해 보시는 게 상당히 의미가 있을 겁니다.
다른 업체들하고는 조금 이유가 좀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지에스티 이런 것들 설명 안 드리는 이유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 종목이 가장 저평가되어져 있다. 그리고 접근하기도 쉽고 왜 주가가 올라야 되고 왜 지금 주가가 하락한 이유도 명확하다. 그러니까 이 종목은 아주 심플하게 접근해서 투자할 만한 종목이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큰 도움이 되셨나요? 예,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그런 것들이 제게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 <laughs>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도 해주시고 같이 공유도 좀 해주시고 널리 널리 머니케어 뉴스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